이번에는 태풍이 향해 가고 있는 충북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지난 장마 때 제방이 무너지면서 큰 피해를 입은 충북 청주 오송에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정영재 기자, 충북은 태풍의 길목 한가운데 있는데 지금 현재 피해는 없습니까?
네, 태풍이 가까워오면서 지금 비바람도 점차 거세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큰 피해는 접수되지 않았는데 나무가 쓰러졌다, 간판이 흔들린다 등의 50여 건이 넘는 신고가 접수가 됐습니다. 오늘 오전 11시 30분쯤에는요, 충북 영동에 있는 주택가에서 산사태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신고가 접수가 됐는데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지난 장마 때 비가 워낙 많이 내린 동네들이어서 아직까지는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태풍은 충북을 관통하게 되는데요. 이 충북 지점과 가장 가까워지는 시간은 오늘 오후 3시쯤 될 것 같습니다.
네, 오송 지역은 제방이 무너지면서 아주 피해가 컸던 곳인데 지금은 대비 어떻게 돼 있습니까?
네, 제 뒤로 보이는 강이 미호강입니다. 어젯밤부터 비가 계속해서 내리면서 강 수위도 점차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제 뒤로 길을 차단해 놓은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미호강 옆에 있는 하상도로로 내려가는 길을 사전에 막아둔 겁니다. 이 길로 내려가면 당시 무너졌던 임시 제방으로 가는 길이 나오는데 지금은 들어갈 수 없습니다. 끊어졌던 제방은 현재 복구가 완료가 됐는데요. 어제 하루 종일 모래포대를 쌓아서 다리 바로 위에까지 쌓은 다음 보강 공사를 마쳤습니다. 충청북도는 지금 도내에 있는 지하차도와 차단시설들을 점검하고 사전에 안전문자를 통해서 차량들을 우회시키고 있습니다.
네, 아직 복구 작업이 끝나지도 않았을 것 같은데 태풍이 와서 이재민들은 매우 불안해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미호강이 넘치면서 집으로 돌아가지 못한 이재민은 오늘까지 67명입니다. 오송읍 주민센터에 마련된 대피소에서 텐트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오전에 가서 주민들을 만나봤더니 악몽을 꿨다는 분도 계셨고 벽지가 다 마르지도 않았는데 집에 언제쯤 돌아갈 수 있을지 한숨을 쉬는 주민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일부 이재민들은요, 비닐하우스가 날아가는 걸 막겠다며 나서는 모습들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충북 청주 오송에서 JTBC 정영재입니다.